비타민D 섭취한 암 환자가 사망률이 더 낮다 하는 그런 어, 기사가 떴기 때문에 한번 알려드릴까 싶습니다. 예, 그 인터넷 사이트에 그 킴스라는 그 곳이 있습니다. 이 킴스는 이제 우리, 어, 약, 우리 의사들이나 약사들이 그 약에 대해서 어, 알아보는 그런 사이트고, 뭐 일반인들도 어, 충분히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환우 여러분들이 뭐 약을 이런저런 걸 쓰고 있고 하면 이 킴스라는 어, 페이지에 들어가서 약을 검색을 하면 어, 좋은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킴스를 어, 저는 뭐 자주 이용하는데 보다가 보니까 비타민D 섭취한 암 환자가 사망률이 더 낮다 하는 그런 어, 기사가 떴기 때문에 한번 알려드릴까 싶습니다. 이는, 이거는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에스코에 발표된 연구입니다. 이 에스코라는 것은 미국 임상종양학회입니다. American Society of Clinical Oncology입니다. 미국 암은 기초연구가 있고 이제 임상종양학회가 있습니다. 이건 실제로 이제 암을 치료하는 의사들이 이런 이런 치료를 하니까 뭐 좋고 뭐 부작용이고 이런, 어, 실제로, 어, 암 치료 현장에서 일어나는 정보가 교류가 되기 때문에 또 미국 학회고 그래서 어, 세계적으로 가장 큰, 어, 학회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, 어, 발표된 거는 뭐 그 나름 굉장히 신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거기에 발표된 건데 미시간 주립대학교 연구팀이 그 전에 했던 열 개의 임상 연구의 내용을 종합해서 검토하고 분석을 했습니다. 그 대상 환자를 보면 칠만 구천 명이 넘습니다. 그런데 이제 칠십팔 퍼센트가 여성이고요. 그래서 이 대상 환자를 해서, 어, 통계를 다시 처리를 해봤더니만 삼 년 이상 비타민D 보충제를 복용한 환자와 위약, 가짜 비타민 D를 복용했는 환자들의 생존율을 비교하니까 비타민D 복용군에서 암 사망률이 십삼 퍼센트가 낮아졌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 십삼 퍼센트는 사실 굉장한 수치입니다. 만약에 어떤 약이, 치료약이 암 환자의 생존율을 십 퍼센트만 올리면 아주 대박치는 항암제입니다. 비타민 D가 이 정도의 효과가 있다. 그러나 이제 암 예방하고 비타민 D하고의 상관관계는 이 통계에서, 이 연구에서 확인은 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비타민 D가 암 치료에 긍정적인 영향을 조금이 아니라 많이 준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. 보통 이제 실제로 뭐 저도 그 외래에서 비타민 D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하고 늘 검사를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비타민 D를 혈액에서 채혈을 해서 그 혈중 농도를 봅니다. 비타민 D가 보통 정상은 삼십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입니다. 그래서 삼십에서 백 사이가 정상입니다. 그리고 불충분, 좀 모자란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십에서 삼십 나노그램입니다. 절대적 부족하다, 십 나노그램 이하면 결핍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서울에서, 서울에 사는 환자분들, 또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혈중 농도를 재보면 이 삼십을 넘어가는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. 어떨 때 비타민 D 검사하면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합니다. 무슨 내가 뭐 맨날 나는 외근하는, 어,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낮에 맨날 햇빛 보고 다녀서, 어, 얼굴도 시커멓고 그런데 비타민 절대 모자랄 리 없다고 그럽니다. 근데 검사해 보면 한 이십오 밖에 안 나와요. 그 얘기는 서울에 있는 공기의 자외선이 그만큼 약하다는 거죠. 실제로 서울 시내의 햇살과 저 산골에서 시골의 햇살은 전혀 다릅니다. 왜? 바로 공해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비타민 D는 이 자외선에 의해서 를 쪼이면 피부에서 합성이 됩니다. 물론 음식으로도 들어오긴 하지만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음식 막 부족한 부분을 음식이 뭐 등푸른 생선, 우유, 뭐 달걀 노른자, 버섯 이런 데 들어있기는 합니다만은 이걸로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. 실제로 미국에서도 이걸로 워낙 부족하니까 우유에 비타민 D 보충 우유가 있습니다.
하도 하도 안 되니까 우유에다가 비타민 D를 넣었습니다. 그리고 그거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 비타민 D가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 대사에 중요한 비타민이기 때문에 그랬는데, 이, 이 비타민 D 혈중 농도에 대한 아, 연구가 어, 한 십오 년 전에 발표된 게 있습니다. 그 이후에 이제 우리 상당히 많은 분들이 비타민 D를 연구를 하기 시작을 했었죠. 그 계기가 된 논문의 요지는 이렇습니다. 저기 이제 북극 가까이에 있는 북구라파 이런 쪽에는 북극이 가깝기 때문에 겨울에는 거의 햇볕이 들질 않죠. 그런데 그 나라에서는 겨울철에 자살률이 여름철의 자살률보다 월등히 높습니다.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역학조사를 했습니다. 해보니까 겨울에 비타민 D 농도가 많이 떨어지니까 그렇더라. 조금 더 연구해 보니까 비타민 D가 칼슘 대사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에 특히 우울증이나 이런 쪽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더라 하는 것이 밝혀졌고, 그 이외의 연구에서도 비타민 D가 D 비타민 정도가 아니라 거의 호르몬 수준의 역할을 합니다. 그러면서 그때 됐던 데이터를 다시 분석해 보니까 암 환자가, 암 환자가 겨울철에 진단을 받은 암 환자와 여름철에 진단을 받은 암 환자의 병 경과가 다르더라는 거죠. 왜? 겨울철에는 북극 가까이 있으면 햇볕을 거의 못 봅니다. 육 개월을. 그러니까 비타민 D가 뚝 떨어지죠. 그래서 겨울철에 진단된 암 환자의 경과가 좋지 않더라. 이제 그런 논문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저는 이제 이 외래에서 비타민 D 혈중 농도를 암 환자분은 한 오십 정도까지 유지를 해라 라고 지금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도 암 환우 투병을 하고 계시면 비타민 D에 꼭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비타민 D를 어떻게 보충하냐, 제일 좋은 건 햇볕 많이 보는 겁니다. 그렇지만 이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. 또 다른 하나는 비타민 D 보충제가 있습니다. 비타민 D를 알약으로 매일 먹는 게 있습니다. 그걸 드셔도 됩니다. 그런데 이 암 환우분들은 이것저것 먹을 게 사실은 되게 많습니다. 뭐 이 저 병원 내서 주는 약만 먹는 게 아니라 뭐, 뭐 몸에 좋다는 거 이것저것 많이 드시는 편이세요. 거기 또 비타민까지 얹으면 조금 먹다가 잘 안 먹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주사가 있습니다. 그 주사는 삼 개월 약효가 지속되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주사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주사, 주사를 더 권합니다. 그것이 훨씬 더 간편하고 경제적이고 관리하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비타민 D가 암 치료에 굉장히 중요한 간접적인 역할을 한다. 그래서 암 환우분들은 비타민 D 혈중 농도를 꼭 체크를 하시고 관리를 해서 오십 정도를 유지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. 이렇게 강조드리겠습니다.